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애리조나의 차순영입니다. 음, 절기상으로는 입추가 지났지만 어, 한낮은 아직은 덥습니다. 그리고 어, 아침 저녁으로는 또 선선한 바람이 불어요. 이런 때를 어, 환절기라고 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환절기에 건강 더 챙기시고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요즘 변이된 바이러스 때문에 모두 다 힘들어하시고 정말 즐거움이 자꾸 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 즐거운 거라는 거는 어, 즐거움이라는 거는 바깥에서 꼭 활동을 해야지 즐거운 것이 아니고 내 마음이 일단 즐거워야지 또 그게 즐겁다고 느껴지고 받아들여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음, 댁에 계시는 시간이 많으시더라도 어, 즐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는 그런 어, 재밌는 프로그램, 좋은 프로그램들을 어, 많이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음, 저는 그래서 어, 혹시나 지루하실 여러분들을 지루하지 않게 어, 모셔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팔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차순영의 라이브 뮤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셔서 어, 팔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두 시 내일입니다. 저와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려 봅니다. 음, 계절이 가을이라 여러분들 가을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많이 선곡을 해놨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인사드리다 보면 노래하는 시간이 많이 줄어듭니다. 어, 그래도 내일은 제가 정말 여러분들께 더 많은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을이라는 계절은 정말 찬바람이 얼굴을 스치듯이 금방 스쳐 지나갑니다. 오래 우리 곁에 머무는 계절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가을을 좀 더 즐겁게 보내셨으면 합니다. 음, 그리고 지루한 그런, 어, 생각보다 아, 나는 정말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거야 라는 그런 긍정적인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힘내세요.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 힘내시고, 어, 내일 토요일 오후 두 시 저와 함께, 어, 즐거운 시간 두 시간 동안 보내시고 가셨으면 합니다. 어, 정말, 어, 여러분들이 지루하시지 않으시도록 어, 제가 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셔서, 음, 저에게 많은 용기를 좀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저는 내일 여러분들 즐거운 마음으로 또 반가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금요일 하루 종일 즐겁게 아주 재미있게 지내시고 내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어, 저를 만나러 와주시길 부탁드려봅니다. 자, 그럼 저는 내일 여러분, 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금요일, 어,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그리고 건강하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 애리조나에서 차순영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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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